찬송가 삼백칠십구 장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칠십구 장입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에 빛 되신 주 저 본향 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망탕하게 지낼 때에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 죄인 사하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앞에 험산 출령 만날 때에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 우리 함께 묵상하실 말씀 사도행전 이십칠 장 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신약성경 이백삼십오 쪽에 있습니다. 찾으신 줄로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하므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남북이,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잃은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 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아멘. 어떤 이야기냐 하면 바울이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로 가게 되는데 배를 타고 가는 이야기입니다. 죄수의 신분이기 때문에 백부장이라는 사람이 이 로마에 가는 이 배의 총 책임자이고 여기에 죄수들을 호송하고 가고 있는 것입니다. 죄수들, 로마 군인들, 그리고 사공들, 이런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커다란 배를 타고 로마로 가고 있는 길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미항이라는 곳에서 머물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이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죠. 우리가 지금 떠나는 것이 좋지 않겠다. 이곳에서 겨울을 나고 가자. 이게 바울의 경고이긴 하지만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지혜의 말이죠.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만류를 합니다. 근데 이 배의 총책임자였던 백부장이 기어코 배를 움직이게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백부장에게 있어서 바울의 말보다 더 들을 만한 말은 선장과 선주의 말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거 타당한 거 아니겠습니까? 바울이 무슨 지금 죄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항해 전문가가 아닙니다. 그가 뛰어난 학자이고 로마 시민이고 비록 죄수긴 하지만 함부로 다룰 사람은 아니었던 것은 분명합니다만은 이 결정에서 바울이 움직이지 말자라고 말하는 이 조언보다 백부장이 더 의지할 만한 것은 오랜 경험을 가지고 있고 바람길을 알고 물길을 알고 모든 것을 통하여서 결정할 수 있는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듣는 것이 우리 생각에도 타당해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저께도 봤다시피 이곳엔 이 바울과 상대하는 사람들은 전반적으로 지금 눈이 어둡습니다. 어떤 눈이 어둡냐면 하나님을 알아보는 눈이 어둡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눈이 어둡, 어둡습니다. 백부장, 그리고 어제 나왔던 아그립바, 베스도, 바울을 만났던 수많은 사람들이 눈이 어두워서 알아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하여 지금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전혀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전하는 바울의 권고를 그들이 묵살합니다. 그래서 백부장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바울보다는 현장의 전문가였던 선장과 선주의 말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배는 선장과 선주를 비롯하여서 다수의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이 미항을 떠나서 그레데 항구 베닉스로 출항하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람들이 왜 미항에서 겨울을 나지 않고 베닉스로 가게, 가고자 하였는가 하면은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성경 본문에 겨울을 나기가 불편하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뭐가 불편하겠습니까? 미항이 작고 재미없는 곳이라는 것이죠. 미항이 할 게 없다는 뜻입니다. 돈 벌 것도 없고 유흥거리도 없습니다. 미항은 그냥 작고 편안한 항구입니다. 너무너무 심심한 곳입니다. 하지만 조금만 더 가서 베닉스라는 곳에 가면 이 뱃사람들이 돈 벌 거리도 많고 즐길 거리가 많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욕심내서 이왕 정박해서 긴 시간을 보내는 곳이라면 미항이 아니라 베닉스로 가자. 그래서 욕심내서 항해를 갔던 것이죠. 경험과 전문 지식을 쫓아서 가는 것지만 그 속에는 사실 쾌락과 돈 욕심을 쫓은 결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곧 패망의 결과를 낳게 되죠. 여러분, 우리도 역시 순간순간마다 결정을 해야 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는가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때 우리 가치 판단의 기준이 무엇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너무 분명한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혜의 말씀으로 이곳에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결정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보다 어쩌면 세상의 전문 지식과 세상의 경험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와 묵상 가운데에 우리 마음을 만지셔서 결단하게 하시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것을 따르지 않고 그저 이 일에는 저 사람이 전문가니까 저 사람의 조언을 듣는 것이 낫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들의 종종 겪는 어리석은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늘 기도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알려주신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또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일반 은총이라고 하셔서 하나님이 주신 세상을 살아가게 하는 지혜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 가운데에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삶의 가치 판단을 하는 기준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전부 무시하고 세상의 지혜라고 불리는 것들만 의지하는 자세는 우리가 갖지 않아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경적 삶의 원리를 무시하고 세상의 것들만 쫓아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이 결국은 세상의 이익을 쫓고 있기 때문입니다. 경험과 전문 지식이라고요? 아니요. 쾌락과 돈의 냄새를 쫓아가는 것이 세상의 지식과 경험들입니다. 이 조그만 미항에서 어떻게 겨울을 날 수가 있나? 너무 불편하다. 베닉스로 가자. 거기서 우리가 겨울을 잘 즐겁게 날 수 있다. 세상의 지혜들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고지식하게 말씀대로 살아서 어떻게 살아가냐? 융통성이란 걸 발휘해야지. 세상의 이익도 우리가 결코 놓칠 수 없지 않느냐? 우리를 충고합니다. 그러니 그것을 따르지 않았을 때 우리가 손해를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삶의 어려움이 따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마지막이라고, 그것이 전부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선택함으로써 고난을 당할 때에, 손해를 볼 때에 더욱 감사해야 합니다. 내가 세상의 지혜를 따르지 않았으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지혜에 한 발짝 더 가까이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탄 배는 세상의 목소리를 쫓아서 항해를 결정했고 그 처음은 무척이나 순조로웠습니다. 그들로 하여금 자신들의 선택이 옳았다고 믿게 했을 것입니다. 목적지인 베닉스는 서쪽이었기 때문에 남풍을 받으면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얼마 가지 않아서 유라굴로라는 큰 광풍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유라굴로라는 것은 동풍을 뜻하는 유로와 북풍을 뜻하는 아킬로가 합성한 그런 북동풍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적지와 정반대로 배가 떠밀려 내려가게 된 것입니다. 정신없이 배가 표류하다가 간신히 작은 섬 지나서 거루, 즉 작은 구명보트를 갑판 위로 올리고 암초를 피하기 위하여서 연장을 내리고 배의 무게를 줄이려고 짐을 버리고 일대의 사투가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풍랑이 어찌나 거센지 사흘 밤낮으로 여러 날을 퍼붓고도 그 기세가 조금도 수그러들지 않았습니다. 별도 보이지 않는 날들이 계속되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배를 직접 타고 있었던 누가가 그때의 심정을 구원의 여정을 여망마저 없어졌다라고 아주 절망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사나이들, 그들의 말을 의지하여 출항했는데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풍랑을 만났습니다. 자신들의 항로와는 정반대를 가게 하는 그런 풍랑을 만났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도 한 가닥 희망이 있지 않습니까? 이 눈앞에 펼쳐진 풍랑이 두렵기는 하지만 우리에게 여전히 이 바다 사나이들이 함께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전문가들이 함께 있습니다. 그동안 선원들이 얼마나 많은 풍랑을 겪어봤겠습니까? 이 선원이 되려면, 바다 사나이가 되려면 풍랑 한 번쯤 헤쳐나와 봐야지 하고 영웅담을 늘어놓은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알고 있는 지식과 경험을 총동원하여서 배를 구하려고 노력도 했을 것입니다. 이것들이 사람들에게 한 가닥 희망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구명정을 끌어올리고 선체를 둘러서 배가 파손다는 것을 방지하고 이렇게 지식을 활용하여서 이 풍랑을 이겨내보려고 노력을 할 때에 사람들이 일말의 희망을 갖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짐까지 다 내버리자라고 했을 때에 그 말을 따르면서까지 이 사람들의 지식과 경험을 의지하였을 것입니다. 그들의 능숙한 기술로 인하여서 배가 풍랑을 헤치고 이제 뚫고 나와서 안전한 바다 위로 가기만을 기다렸, 기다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이 그들을 구원하지 못하였습니다. 모두가 절망의 깊은 구렁에 빠졌습니다. 구원의 여망마저 잃어버렸습니다. 사람들이 진심으로 의지하였던 것들이 사실은 아무 능력이 없음이 밝혀졌습니다. 하나님께서 풍랑을 만나는 이 배의 모습을 이렇게 자세히 묘사해 두신 이유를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우리가 이 본문을 읽는 이유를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풍랑을 만났을 때에 너희가 의지하여 결정하였던 것, 위기의 순간에 너희들이 간절히 붙잡았던 것, 그것들이 결코 너희를 구원하지 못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
그것들은 아무 능력이 없다. 오직 나 외에는 너희에게 어떠한 구원의 소망도 없다라는 것을 주님께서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풍랑을 겪어나가는 지금 이 배와 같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의지할 것 없다고 고백하면서 주님 외에 사실은 너무나 많은 것들을 붙들고 있습니다. 아니요, 여러 가지를 붙들고 있는 것 가운데에 주님도 하나 그냥 붙들고 있는 그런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께 이 모든 어려움들을 아뢰 때에 이 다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손을 펴서 그 손에 아무것도 쥐지 않았음을 주님께 빈손 들고 나아가기를 주님이 원하십니다. 그때 주님께서 절대적인 인도와 보호하심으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을 좀 더 사모하십시다. 주님의 말씀이 그저 듣기에 귀에 좋은 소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삶의 가치 판단의 기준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비록 주님의 말씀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더 지혜롭지 않아 보일 때도 있습니다. 세상의 지혜와 경험이 우리에게 더욱 아름답게 매력 있게 보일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이렇게 하라라고 말씀하실 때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 말씀 보고 기도하는 이 시간을 더욱 사모하십시다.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이것이 세상의 길과 세상의 조언과 세상의 지혜와 다르다 하여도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여 순종하십시다. 그것이 어리석은 것 같아 보이나 가장 지혜로운 길이고, 그것이 가장 안 보이는 길 같아 보이나 가장 분명한 길입니다. 주님께 매일 순종하여서 가장 강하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맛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 주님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주님의 성실하심을 찬송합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님을 기뻐합니다. 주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얼마나 신실하게 말씀을 성취하셨는지를 우리에게 시시각각 보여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너무나 민약, 연약하고 미련하여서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계획을 궁금해하기보다는 지금 내 앞에 주어진 이익들을 쫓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보다 세상의 전문가들, 세상의 지혜들을 의지합니다. 계획한 대로 일이 잘 되면 내가 지혜롭게 잘 선택한 것이고, 일을 그르치게 될 때는 나를 말리지 않은 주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약함으로 그리하여 주님께 악하였던 우리를 이 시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이제 우리가 주님의 약속을 더욱 의지하고자 합니다. 우리에게 더 큰 믿음 주셔서 주님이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도록 우리를 내어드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드리고 계속해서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